안녕하세요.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입니다. 오늘은 지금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다들 좀 많이 걱정이 많으시죠? 그래서 지금 코로나19 사태에 대비해서 저희 PNP 멀티샵에 진행하는 이 방역의 모습, 그리고 지금 K5 이 브이쿨 시공하는 과정을 통해서 꼼꼼하게 이 코로나19에 대비해서 저희가 작업하는 모습도 그렇게 해서 한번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요즘에 가장 핫한 이슈죠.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 썬팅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차량 출고 자체도 지금 많이 느려지고 있고 현대자동차의 생산 라인이 조금씩 일부들은 이렇게 지연이 되고 있죠. 그리고 상황에서 이제 개소세 인하가 지금 확실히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소문도 있기 때문에 차량의 출고가 계속 늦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러는 와중에 어쨌든 차량이라는 거는 저희처럼 이런 썬팅샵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곳에 올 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도 특별히 방역이 필요한 건 사실이겠죠. 그래서 지금 전주시에서 이 제공하는 지금 소독제 이 붕괴에 있어서 지금 한번 그 소독제를 구비하는 모습과 방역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독제, 지금 소독제 받으러 온 거거든요. 한번 줄 서서 한번 받아볼게요. 지금 소독제를 받아가지고 오는 모습인데요. 이렇게 1.5리터 용량으로 소독약과 물을 섞어서 이렇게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하는 거죠. 이 전주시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쓰고 이 기계는 반납을 해야 됩니다. 이제 한번 방역을 해보러 갈게요. 네, 이제 펌프를 해서 방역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방역이 끝났으니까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방역의 과정이나 이런 걸 다 보셨는데요. 이제 브이쿨 시공을 위한 K5의 모습을 한번 지금부터 지켜보도록 할게요.
네, 지금 보시면 K5 이제 브이쿨 K 시공하는 과정을 이제 담아볼 건데요. 오늘 이 K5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K28, 후면 K14로 이렇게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. 마스크 쓰고 작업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전주 지역에 아무래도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 있다 보니까 저희도 이 방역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하는 걸 보시게 될 거고요. 지금 보시면 이 전면부 K28 같은 경우에는 시인성이 굉장히 맑은 그런 필름입니다. 이 필름을 K5에 시공한 모습 지금부터 열 성형 과정부터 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부터 K5 측면 K14의 시공 과정을 볼 건데요. 고객님의 차를 만드는 거니까 네, 이런 소독을 해주는 건 꼭 필요한 거겠죠? 자, 지금부터 한 장의 통시공으로 진행되는 K5의 K14 시공 과정 지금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측면부 한 장의 통시공이 끝난 모습입니다. 지금 창문이 올라뜨렸기 때문에 여기 물자국 보이시죠? 이거는 바깥쪽에 묻은 물자국 때문에 이렇게 지우면, 제 댓글 중에 여기에 이 shaving 자국을 보시고 여기에 유리가루가 들어왔다 이런데 지금 보시면 전혀 없는 거 보이시죠? 바깥쪽에 그냥 묻은 물이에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장의 완벽한 K14, K5 브이쿨 측면 시공이 끝난 모습입니다. 이제 나머지 시공 과정을 통해서 K5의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전면부 열 성형 시공과 지금 측면부 시공 과정 그리고 시공이 끝난 이후에 shaving 시공 모습까지 다 보셨습니다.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PNP 멀티샵에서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바로 고투원 서비스라는 지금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인데요.
그 말은 탁송으로 차량이 도착하게 되면 차량의 검수는 당연히 저희 PNP 멀티샵에서 다 100% 꼼꼼하게 진행해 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차량을 찾으러 올 때는 대부분 고객님들이 오셔야 되겠죠. 그런 부분을 저희가 캐리어 서비스로 고객님 집 앞까지 차량을 안내해주는 그런 go to home 서비스를 저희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이 go to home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에 따라서 선택 가능하신다는 점, 그 점 알고 있기 때문에 꼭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e only luxury tinting film. VKOOL.